야! 어, 어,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? 집이 없는 게 뭐?
야, 이원희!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야?
아, 야, 야, 어, 야, 친구끼리 왜 그래?
너 좀 가만히 있어봐! 아, 씨, 아. 야, 내가 뭐 틀린 말 했어? 너 공부 잘해서 개준 거 맞잖아! 집도 한 칸 못 해놓은 남자랑 결혼하는 주제에.
말 함부로 하지 마! 내가 사랑해서 결혼한 사람이야. 그래, 그깟 동남아 여행 나만 쏙 빼놓고 니들끼리 잘 다녀와.
어?
커피값은 이걸로 해.
야! 내가 아직도 옛날에 공부 못했던 그 은주인 줄 알아? 수준 안 맞아도 여태 친구라서 놀아준 것도 모르고. 어우, 질떨어져 정말. 아!
그만해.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 이사 올 때부터 막혀 있었다니까요. 그때도 우리가 고쳐...
생떼 쓰지 마, 세댁. 그땐 멀쩡했었어.
생떼라뇨. 아줌마, 이런 건 당연히 주인이 고쳐...
아, 그렇게 못마땅하면 다른 데 이사 가. 보증금 바로 빼줄 테니까. 들어올 사람은 셌어.
아줌마, 아줌... 아씨, 정말. 어떻게 이걸. 아, 저녁도 못 해먹겠네.
다녀왔어요, 호야. <laughs>
자기야, 자기야 괜찮아?
아우, 아파. 어, 어.
이게 뭐야? 우리도 집 사! 집 사자고! <laughs>
우리 집으로 들어와 살겠다고?
집 마련할 때까지만 엄마 부탁 좀 해요.
아이 뭐 총각 때야 어쩔 수 없지만은 너 회사도 멀고.
생활비는 드릴게요, 어머니. 집 살 때까지만 좀 봐주세요.
안 돼, 엄마.
어떻게 안 된다 그래? 자식이 집 사겠다 그러는 걸.
요즘 애들 얼마나 영악한지 알아? 엄마 편히 모시려고 들어오는 거 아니잖아. 지들한테 유리하니까 같이 살려는 거지. 난 무조건 반대야. 애초에 결혼했을 때부터 같이 산다고 하든가. 지들 돈 모으겠다고 같이 살겠다고? 엄마한테 공짜로 얹혀 살면서 등골만 쪽쪽 빨아먹겠다는 속셈이잖아.
참 너는 말을 해도 동생이 힘들다는데 혼자 사는 게 적적하기도 하고.
안 돼, 엄마. 내 말 들어? 딸들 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어요.
안방을 저희가 써서 어떡해요, 어머니.
식구 수대로 쓰는 거지.
고마워, 엄마.
고맙긴. 이사하느라고 고생했다. 얼른 쉬어. <laughs>
잠깐만요.
응?
이번 달 생활비예요.
아우, 이걸 받아도 되나?
많이는 못 넣었어요.
십만 원? 아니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? 이게 전기세야 물세야? 지들이 먹고 쓰는 돈이 얼마인데 달랑 십만 원이야?
어떻게 그럼 지들 살려고 그러는데.
엄마는 무슨 돈이 있어. 이 나이 들어서도 자식들 뒷바라지하게?
나야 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남긴 연금도 있고 집도 있고 지들보다야 낫지.
그러지 마 엄마. 자식들한테 올인해봐야 누가 알아주기나 할 것 같아? 부모가 해주는 건 당연한 거고 고마워도 안 해요.
아우 시끄러. 네 동생이야 동생. 뭐가 그렇게 아까워? 집 한 칸 마련하겠다고 네 옳게 그 고생하는 거 친정엄마가 아셔봐. 얼마나 속상하겠니?
아이, 그래도 십만 원은 아니지. 들어오기만 해봐 진짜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네.
안녕히 가세요.
아줌마, 김밥 이 인분이요.
아, 예. 아줌마, 여기 김밥 이 인분이요.
네. 다녀왔습니다.